역대하 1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12장 1절, 오늘 11월 12일 큐티 말씀입니다. 역대하 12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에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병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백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우리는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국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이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11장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상당수가 유다 예루살렘으로 넘어와서 르호보암과 함께 3년 동안 이 성을 견고하게 쌓아가는 것들이 역대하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12장 1절에서부터 보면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졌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은 영적 타락은 전쟁을 불러일으킨다. 네. 자, 이렇게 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견고케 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업들을 축복하고 그 가정들을 축복해 갈 때 늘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을 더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자로 서야 되는데 교회의 역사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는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유럽 땅도 저렇게 잘 살고 잘 먹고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를 배반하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11절 1절에도 보니까 르호보암의 나라가 아주 잘 살고 잘 먹고 세력이 강해졌는데 문제는 무엇을 버렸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는 것은 하나님 관계를 완전히 깨뜨렸다라는 것이죠. 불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불순종한 것이 2절에 보면 여호와께 범죄했다 이런 표현으로 나왔죠. 5절에 쭉 가면 중간쯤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이 르호보암 시대의 통치를 한마디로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여호와를 찾는데 그 마음, 그 믿음을 두지 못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늘 영적으로 타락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돌이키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축복해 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2절에 보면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옵니다. 3절에 병거가 나오죠. 마병이 나옵니다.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적들이 올라옵니다. 4절에 보면 이 애굽왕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았고 네. 5절에도 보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9절에도 보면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보물, 왕궁, 보물, 전의 보물 모두 빼앗고 금방패도 빼앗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타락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전쟁을 일으키고 갈등을 겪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릴 만큼 이제 교만한 자, 마음이 부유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적용해야 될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우선순위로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에 기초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뿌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가지도 뻗어나가고 나뭇잎도 열매도 맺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의 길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첫 번째 적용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예. 인간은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반드시 죄를 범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지 않는 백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에 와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혈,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허락해 주셨고 날마다 우리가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도록, 그리고 성령을 주셔서 진리의 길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셨던 것입니다. 자, 어제 설교를 어떤 설교를 했죠? 우리는 감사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그 큐티노트 뒷장에 아무데나 매일매일 하루에 감사를 3개, 5개 이렇게 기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거 감사에 대해서 순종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5개를 생각해 봤는데요. 우리 추수감사 전날 감사에 대한 말씀을 많이 선포케 한 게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우리 어제 또 우리 교회 성도들도 많이 왔고 또 오랜만에 외부에서도 많이 와서 저 끝에까지 의자들을 다 놓고 앉아서 함께 예배드린 것도 감사했습니다. 끝나고 우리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종호라는 형제, 현욱이 형제와 함께 식사를 한 것도 감사했습니다.
예배 후에 이곳에 와서 또 함께 제가 강단에서 기도했던 것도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마음의 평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에 함께 기도의 동역자인 니키 킹이 이메일을 보내와서 기도하고 있다고 그 이메일을 받은 것도 감사했습니다. 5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들은 말씀 앞에 이렇게 작게 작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기쁜 길로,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형통의 비결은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침략을 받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회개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회개. 자, 여기 보면 2절에 보면 애굽 왕 <coughs> 하나님은 시삭이라는 왕을 통해서 <coughs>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떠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징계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징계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길로 걸어가는 우리들을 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를 주십니다. 징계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증거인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그 거룩하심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보면 2절에 보면 시삭왕이 예루살렘에 치러 와서 3절에 4절에 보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뺐습니다. 우리들의 집들을 빼앗습니다. 하나님은 집을 다 가져가십니다. 재산도 가져가십니다. 자, 뿐만 아니라 9절에 보니까 금방패 보물들, 금방패도 우리가 가진 귀한 것들 다 가져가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들에 대해서 손실도 가져오게 됩니다. 관계도 다 폐가 파괴시키셔줍니다. 이런 징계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지금 나의 인생 가운데 애굽의 시삭왕이 되어서 내 인생의 많은 것들을 실패케 하고 또 내 재산들을 손실케 하는지 여러분의 인생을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입니다.
자, 이 징계가 왔을 때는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회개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6절에 보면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렇게 나와서 겸비하다는 단어는 바로 겸손하게 회개한다는 단어입니다. 7절에도 보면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또 조금 내려가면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이렇게 나오죠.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가 스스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를 다 멸하시지는 아니하시는 것이죠. 잠언 28장 13절에 보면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우리가 역대하 7장 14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우리의 인생을 잘 돌이켜보고 지금 내 인생 가운데 애굽 왕 시삭이 침공해서 관계를 무너뜨리고 재산들을 빼앗고 내 인생 가운데 실패한 것들이 있다면 십자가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겸손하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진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행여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어긋나서 죄의 길에 설 때 하나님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다시 구할 수 있는 회개하는 그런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한 땅 그리고 스코틀랜드 땅과 선교사님들 삶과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